Card flourish의 기본인 레볼루션 컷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one hand revolution cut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이 one hand revolution cut은 지난번에 배웠던 컷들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난이도가 올라가죠. 어, 그래서 저는 이 레볼루션 컷을 연습을 할 때는 카드의 절반을 떼고 반덱으로 먼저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저도 반덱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반덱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검지손가락으로 카드의 절반을 one hand cut 할 때처럼 내려주시면 됩니다. 내려준 상태에서 이제 이 약지와 새끼손가락이 이 부분에 닿을 건데 그냥 가려고 그러면 가기가 힘들겠죠. 그렇기 때문에 검지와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카드를 살짝 아래쪽으로 틀어줍니다. 이렇게요. 틀어준 상태에서 약지와 새끼손가락이 이쪽으로 쭉 와서 카드를 쭉 밀어주면, 이렇게 밀어주면 검지손가락으로 축을 통해서 한 바퀴 돌게 됩니다. 그 상태에서 one hand cut 하듯이 다시 올려주시면 되는 건데요. 좀 어렵죠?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검지손가락으로 내립니다. 내린 상태에서 검지와 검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카드를 살짝 틀어줍니다. 이때 약지와 새끼손가락이 이쪽으로 넘어와서 쭉 돌려줍니다. 검지를 축으로요. 그 다음에 올려주면 끝이 나게 됩니다. 제가 조금 더 느린 화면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난이도가 좀 어려우셨을 겁니다. 이 one hand revolution cut은요, 계속 조금씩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되실 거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이 좀 약간 아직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제가 앞서 강의해 드렸던 one hand cut과 scissors cut을 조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one hand revolution cut을 도전해 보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one hand revolution flourish 강좌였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카드묘기 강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잉? <laughs>